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이수역센트럴 단지 배치도 및 동호수, 입지 환경, 세대 평면, 분양 가격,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6동, 107동, 111동까지 총 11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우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남동과 남서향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4동도 마찬가지로 남동과 남서, 전반적으로 남동과 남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보면 총 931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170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101동부터 105동까지 보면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은 조합에서 가져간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 칠해진 부분들이 일반 분양 물량이 되겠습니다. 101동을 보면 전체적으로 84A 타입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103동을 보면 1라인은 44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2라인, 3라인, 4라인은 44A 타입, 5라인은 49B 타입, 6라인, 7라인은 49A 타입, 8라인은 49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6동부터 111동까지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깔 칠해진 부분들이 일반 분양 물량이 되겠습니다. 107동을 보면 1라인은 59A 타입, 2라인은 59B 타입, 3라인이 59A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X표 되어 있는 데는 필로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힐스테이트 이수역센트럴 위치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걸 지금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교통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 입지의 쾌속 교통이다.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출퇴근이 편리한 우수한 접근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4호선과 7호선인 이수역과 남성역이 이렇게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대로라든지 서리풀 터널, 올림픽대로라든지 강남 순환 고속도로 등이 있어서 쾌속 교통이 되겠습니다.
교육 쪽 살펴보겠습니다. 풍부한 교육권 단지 앞 바로 앞에 남성초라든지 삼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사당중학교라든지 경문고, 동작고 등이 우수한 학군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방배동 명문 학원가가 가까운 수준의 높은 교육 환경 위치에 있습니다. 생활 환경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이 이렇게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성모병원이라든지 예술의 전당 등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강남 인프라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옆에는 이렇게 3.1공원이라든지 국립현충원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반포 한강시민공원 등 도심 속에서 쾌적한 자연 환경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미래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방역 일대 지구단위 계획이 이렇게 주변에 단지 주변에 지구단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당역 복합환승센터라든지 서리풀 복합시설 계획 등 다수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서초 생활권과 가까운 입지로 인해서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대 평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44A 타입을 보면 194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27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치를 보면 103동과 105동, 106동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주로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일부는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침실 이런 식으로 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뒤쪽에 침실 2번도 있어서 방은 2개가 들어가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44B타입 보겠습니다. 54세대 중에서 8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103동과 105동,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거실과 침실 이런 식으로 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2개, 뒤쪽에 침실 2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49A타입 보겠습니다. 123세대 중에서 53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103동과 105동, 106동에 배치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2개, 뒤쪽에 침실 2번이 배치가 되어 있고 공용 화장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49 B타입 보겠습니다. 67세대 중에서 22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103동과 105동, 106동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2개, 뒤쪽에 침실 2번이 들어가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1개 들어가 있습니다. 49C 타입 보겠습니다. 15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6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치는 110동과 111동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2번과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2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쪽, 창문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59A 타입 보겠습니다. 59A 타입은 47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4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치를 보면 107동, 108동, 109동, 111동에 배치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침실 3번 이런 식으로 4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하고 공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으며 주방 창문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맞통풍이 잘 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59B타입 보겠습니다. 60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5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7동부터 108동, 109동, 110동, 111동에 배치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아니 안방 화장실과 공용 화장실 들어가 있고 여기는 주방에 창문 표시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 74 타입 보겠습니다. 74 타입은 30세대 중 일반 분양이 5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치는 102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하고 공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84A 타입 보겠습니다. 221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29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치는 101동과 102동, 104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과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뒤쪽에 침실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과 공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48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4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2동과 104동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2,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84C타입 보겠습니다. 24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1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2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하고 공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창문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84D타입 보겠습니다. 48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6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2동과 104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뒤쪽에 침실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안방 화장실과 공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155-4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4층, 지상 최고 25층으로 총 11개 동 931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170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중 특별 공급으로 94세대, 일반 공급으로 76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44A 타입이 27세대, 44B 타입이 8세대, 49A 타입이 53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49B 타입이 22세대, 49C 타입이 6세대, 59A 타입이 4세대, 59B 타입이 5세대, 74 타입이 5세대, 84A 타입이 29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은 4세대, 84C 타입은 1세대, 84D 타입은 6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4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4A 타입 10층에서 19층을 보면 분양가 10억 6,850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분양가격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44B타입 13층에서 18층은 11억 2,760, 49A타입 10층에서 19층은 12억 1,500에 나왔습니다. 49B타입 20층에서 21층은 13억 80만원, 49C타입 10층은 13억 5,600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59A타입 10층 보겠습니다. 10층은 17억 4,300, 59B타입 13층 17억 2,380, 74타입 12층에서 14층이 19억 4,200, 84A타입 10층에서 19층이 22억 4,460, 84B타입 5층은 21억 5,690, 84C타입 2층은 21억 3,280, 84D타입 22층에서 24층이 22억 7,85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남녀 독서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작은 도서관, 그리고 위드펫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세탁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I 숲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쪽을 보면 탁구장과 경로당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쪽에 게스트하우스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지원시설 1층을 보면 어린이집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양 예정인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지원시설 지하 3층 쪽도 보면 분양 예정인 공간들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